안녕하세요. 책과 함께입니다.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 웨인다이어. 상처 주지 않고 우아하게 거절하는 법. 인간관계나 사회생활에 실패하는 큰 이유들 중 하나는 우리가 너무 우아하고 세련된 방법을 고집한다는 겁니다. 뭔가를 거절할 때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온 힘을 쏟죠. 상대에게 항의할 때도 더 부드럽고 점잖은 방법과 매너를 찾는데 골몰합니다. 하지만 이건 불가능해요. 살다 보면 반드시 상대에게 상처를 줄 때가 있죠. 그때는 우아하고 세련된 매너가 필요한 게 아니라 당신에게 나는 지금 상처를 줄 수밖에 없어요라는 뜻을 분명하게 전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상대는 나에게 두 번 상처받지 않기 위해 태도와 전략을 바꾸니까요. 우아한 것이 아니라 단호하고 분명한 것이 인간관계에 더 유용합니다. 우아하게 거절할 수 있는 방법은 없대요. 서로를 위해서 단호하고 분명한 편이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나를 위해서도 상대를 위해서라도 거절하고 항의하는 데 있어선 단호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생을 걱정하지 마라. 절대로. 삶은 두 가지 중 하나다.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일이거나 그렇지 않은 일이거나. 통제할 수 있으면 통제권을 쥐어라. 그렇지 않으면 내버려 두어라. 고민이 생기면 가장 먼저 물어라. 내가 개입할 수 있는 일인가? 개입해서 변화나 개선을 끌어낼 수 있는 일인가? 그렇지 않다면 외면하라. 우리에게 필요한 삶의 기술은 관심을 쏟는 법이 아니라 제대로 외면하는 법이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지 않을 때 생기는 감정이 바로 스트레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고 보니까 맞는 말 같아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이 마음을 접거나 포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내가 개입해서 도움이 되는 일이라면 돕거나 적극적으로 행동하고 그게 내 능력 밖의 일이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과감하게 손을 떼는 것도 현명한 방법 같습니다. 우울할 때 해결책. 요즘에 정말 우울해. 뭘 해야 될지 통 모르겠어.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친구가 답했다. 무엇이든 무엇이든 해. 자전거가 보이면 자전거를 타고, 공이 보이면 하늘로 높이 던지고, 병원이 보이면 병원에 들어가서 아픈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무엇이든 손에 잡히도록 해봐. 그게 좋은 방법일까?
우울함이 주는 가장 두려워하는 적이 바로 활동이야. 활동적인 사람은 우울할 시간이 없지. 우울에게 시간을 주지 마. 먹이도 주지 말고. 그게 유일한 답이야. 생각해보니까 땀 흘리면서 운동하는 것과 우울한 모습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 또 정신없이 바쁘게 살아가는 사람도 우울할 틈이 없는 것 같고요. 물론 증상이 심각한 우울함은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게 필요하겠지만 우울한 감정이 가장 싫어하는 게 바로 움직이고 활동하는 거라는 말에 공감이 갑니다. 현대사회에서 우울증이 많은 이유 중에 하나가 머리를 사용하는 것과 몸을 사용하는 것의 부조화 때문이기도 한 것 같아요. 우울함이나 부정적인 감정이 싹을 틔우고 자라도록 먹이나 시간을 주지 않는 법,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법. 수천 년 동안 변하지 않는 인간관계의 진리가 있다. 사람은 누구나 지혜롭고 친절하고 인성 좋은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 한다는 것이다. 그런 매력적이고 현명한 사람을 곁에 두는 방법 또한 수천 년 동안 변하지 않았다. 즉, 당신 스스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다. 생각과 행동이 폭력적이고 나약하고 이기적이면 친절하고 자신감 넘치고 너그러운 사람들을 삶에 끌어당길 수 없다. 어떤 사람을 만나야 할지는 고민할 일이 아니다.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지가 인생의 모든 해결책의 밑바탕이다. 사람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관계잖아요. 그래서 항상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성숙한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마음은 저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똑같은 거였어요. 중요한 건 사람은 비슷한 사람끼리 어울린다는 거죠. 내가 먼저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 그러면 나와 비슷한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는 것. 너무나도 단순하고 정확한 진실이었네요. 느낌표를 붙이면 생생해진다. 선언하는 자세로 살아야 한다. 고민의 끝에 뭔가를 결정할 때는 그 결정의 끝에 반드시 느낌표를 넣어라. 자신의 의도와 결의의 끝에 느낌표를 넣으면 생생해진다. 느낌표로 끝나는 문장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면 열망이 이루어지는 순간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게 된다. 몸 안의 감각들이 싱싱해지고 뭔가 다른 새로운 것들이 보이기 시작한다.
저도 이 글을 읽고 느낌표를 한 번씩 써보기 시작했어요. 내 생각이나 느낌에 대해서 확신을 갖는 게 갈수록 쉽지 않잖아요. 그런데 이게 뭐라고 느낌표 하나 썼을 뿐인데 확신도 더 생기고 또 좀 더 생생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별거 아닌 일인데 꽤 다르더라고요. 안 해볼 이유가 없겠죠. 사람을 대하는 태도. 우리는 그저 파트너일 뿐이다. 서로 돕다 보면 서로가 서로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좋은 동행일 뿐이다. 누구도 소홀히 대하지 마라. 누구도 우러러보지 마라. 안절부절 못할 필요도 없다. 그냥 담담하게 상대를 바라보라. 그냥 존재하게 두어라. 그냥 존재하는 관계 위에 피어나는 꽃들을 음미하라. 누구도 소홀히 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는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백화점의 명품 매장이나 고급 수입차 브랜드에서 이렇게 직원들이 위아래로 훑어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실수로 중요한 고객을 놓치는 경우 많이 들어본 적 있는 부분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누구도 우러러보지 마라 라는 말이 와닿았습니다. 누군가를 우러러본다는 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그런데 이게 있는 대상을 그대로 보는 게 아니라 평가하는 자체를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사람 그 자체를 귀하게 여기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능력, 정말 중요한 능력 같아요. 그냥 그 모습 그대로 모든 사람을 다 동등하게 귀하게 존중하는 태도, 성숙한 사람일수록 이런 능력이 탁월한 것 같습니다. 타인의 평가에 너무 매달리지 마라. 객관적인 평가란 원천적으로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명심하라. 모두가 자신의 입장에서 지극히 주관적인 견해를 내놓을 뿐이다. 혹평을 받아들이고 칭찬을 경계하라. 어떤 장군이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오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이 장군을 환호하러 나온 것을 봤어요. 그런데도 아무렇지 않아 하자 신하가 물어봤어요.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이렇게 나온 사람들은 아마도 내가 전쟁에서 패배했다면 나를 비난하러 나왔을 것이다 라고 했던 이야기가 오랫동안 기억에 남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의 환호와 비난이라는 게 어찌 보면 정말 양면의 손바닥 같은 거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칭찬에 마음이 높아지지도 않고 비난을 잘 받아들일 수 있으려면 이런 속성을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